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청담다육 키핑장입니다. 자, 여기 사장님의 예쁜 아이들 한창 가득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킵도 하면서 또 사장님이 판매도 하시고요. 또 예쁜 아이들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 또 방문하셔도 됩니다. 또 킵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을 주시고요. 자, 오늘 또 멋진 아이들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자, 1번 연봉 군생이고요. 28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이 정도 큰 아이입니다. 완전 완전 왕대품이지요. 화분만 해도 지름이 한 40cm는 되는 아이고요. 자, 두수도 여러 개로 아주 많습니다. 잎장에는 핏빛으로 이렇게 색감도 잘 들어가 있고요. 목대 쭉 올라가서 위쪽에 큰 얼굴도 또 여러 개 달아주고요. 자, 아주 멋진 아이죠. 자, 요거는 사실 너무 커서 택배는 곤란하고요. 방문하셔가지고 사가실 분들은 요거 찜하시기 바랍니다. 와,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2번 캐시미어고요. 49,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크기가 엄청 크네요. 자, 생얼이 요쪽으로는 다 나와 있고요. 요쪽은 또 철화가 쫌쫌이 있고 색감이 붉은색 많이 들었습니다. 자, 요쪽으로 한번 보세요. 또 생얼이 크게 나와 있고요. 자, 요렇게 전체 화분하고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3번 백봉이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뽀얀 분 바르고 있고, 자, 전체가 한 6두 되네요. 얼굴이 다 큰 편이고요. 자, 잎장 끝에는 살구빛 뜨는하게 또 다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화분하고 크기 비교하시고요. 그 다음 4번 토즈고요. 68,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쭉 올라갔습니다. 전체가 한 6도 되고요. 큰 얼굴로 이렇게 있습니다. 초록 잎장이 약간 형광빛이 돌고요. 테두리에는 붉게 라인을 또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윤공방 화분에 이렇게 또 담아놨습니다. 요것도 키가 엄청 큰 편이지요. 그 다음 5번 미니 염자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목대 한번 보세요. 자, 요거 목대가 다 목질화 되어 있고요. 잎장에는 약간 노란색, 붉은색 다 섞여 있고요. 자, 끝부분에 살짝 약간 화상 입은 부분이 조금씩은 보입니다. 자, 요것도 화분 크기가 이렇게 큰 아이고요. 이 정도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6번 롤리폴리고요. 95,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는 목대가 저 엄지손가락 굵기만큼 될 만큼 아주 뚱뚱합니다. 자, 얼굴은 이렇게 뽀얀 분 바르고 붉은빛도 다 가지고 있지요. 두수가 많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도 얼굴이 많고요. 그리고 요거는 수제 N분에 담아놨습니다. 요거는 또 화분 가격이 있다 보니까 금액이 좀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 7번 젠틀리 자금이고요. 78,000원입니다. 자, 3두가 이렇게 목대 쭉 올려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잎장 끝에는 작은 프릴도 잡혀 있고요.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아주 예쁩니다. 자, 토우 인형이 둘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예쁜 화분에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8번 로얄살루 군생이고요. 11만원입니다. 자, 여기는 큰 얼굴을 이쪽으로 달아주고 있고요. 와, 색감 보세요. 아주 빨갛지요? 또 이쪽은 작은 얼굴이 또 달려 있고요. 뒷면은 새빨갛고 앞면에는 끝부분에 빨갛게 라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라푼제이 화분입니다. 요거는 화분 가격이 또 좀 있지요. 그 다음 9번 수연이고요. 6만원입니다. 자, 얼굴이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 진한 자주빛, 붉은빛 이렇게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 라인은 또 빨갛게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사각 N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0번 춘맹이고요. 59,000원입니다. 위쪽에 큰 얼굴 두 개가 있고요. 여기 밑에 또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나옵니다. 초록이 아주 눈 맑게 해주는 그런 색감으로 보이지요. 자, 요것도 수제 N분에 담아놨고요. 11번 로사로하고요. 57,000원입니다. 자, 양쪽으로 2두가 있습니다. 입장이 좀 큼직큼직하고요. 자, 이렇게 가운데가 약간 오목하게 생겼습니다. 요것도 수제 N분이고요. 그 다음 12번 파랑새고요. 57,000원입니다. 자, 이두가 뽀얀 분바르고 끝부분에 핑크색 다 보여주고 있네요. 아, 색감 참 예쁘네요. 요것도 N분입니다. 그 다음 13번 청키고요. 55,000원입니다. 자, 아래쪽에 얼굴이 하나 있고요. 목대 올라가서 큰 얼굴이 있습니다. 입장 끝부분이 약간 통통하니 동그랗게 생겼습니다. 뽀얀 분바르고 전체 핑크빛 머금고 있지요. 자, 요것도 N분이고요. 그 다음 14번 집시고요. 67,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한번 군생이고요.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한 10두는 될 것 같네요. 안쪽은 보라와 핑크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 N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5번 핑크페퍼고요. 45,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있고요. 요쪽 있고 또 요쪽으로 얼굴을 두 개 달아주고 있고요. 자, 연한 색감의 끝부분에 살짝 핑크 감돌고요. 토우 인형이 예쁜 화분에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16번 아모로 파티고요. 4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한 5도로 보이지요. 양쪽에 조금 큰 얼굴이 있고 여기 뒤쪽하고 앞쪽으로는 조금 작은 얼굴이 있고요. 자, 그리고 요것도 토우 인형이 매달려 있는 예쁜 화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17번 더스티로즈고요. 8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큰 얼굴, 약간 작은 얼굴, 더 작은 얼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전체가 보랏빛이고 테두리에는 약간 붉은 빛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눈이분입니다. 눈이분은 화분 가격이 비싼 아이죠. 요거 다 조각으로 만든 그런 모양이고요. 그 다음 18번 실루엣이고요. 48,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 조금 작은 얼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장 끝에 은은한 핑크가 또 너무 예쁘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화분 가격이 아마 한 47,000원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식물은 거의 뭐 그저 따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19번 화이트 그린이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둘 다 윤공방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요거 화분 가격만 해도 한 3만원은 하는 아이인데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자, 요쪽은 아주 빈틈없이 빼곡하게 얼굴을 다 달아주고 있고요. 뽀얗게 분 다 발랐죠. 요쪽은 얼굴이 조금 더 크면서 목대가 조금 더 굵어 보이네요. 얼굴이 좀 더 큰 얼굴이 여러 개 담겨 있고요. 자, 요렇게 두 개 준비해 놨습니다. 그 다음 20번 한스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요. 자, 잎장 끝에 붉은 라인 들어가 있고요. 잎장 아래쪽에 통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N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21번 마리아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가격이 좀 착하다 싶지요. 자, 왜 그런가 하면 화분에 여기 살짝 금이 있습니다. 요거는 구울 때 터진 실금이네요. 그래서 요거 착하게 냈습니다. 요렇게 세트로 두면 좋을 것 같은데 살짝 금이 있으니까 요거는 가격을 아주 착하게 냈지요. 그 다음 22번 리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선인장 종류는 저는 이름이 아직 조금 어렵더라고요. 자, 몽글몽글 머리수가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꽃은 약간 노란색에 가까운 이런 색감과 또 핑크색을 라인을 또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담겨 있고요. 그 다음 23번 슈퍼노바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요거 한 10두는 넘을 것 같네요. 지금 꽃도 요렇게 다 물고 있지요. 요것도 또 꽃이 피면 꽃이 아주 예쁜 아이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4번 노블이고요. 37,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자, 뒤쪽으로 요쪽도 얼굴이 있고요. 전체가 한 7두 정도 될 것 같네요. 자, 잎장 끝에는 핑크빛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 윤공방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5번 아도데스고요. 44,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뒷면 한번 보세요. 이렇게 붉게 세로로 선을 살짝 살짝 그려주면서 물들어 있습니다. 동글동글한 얼굴이 예쁩니다. 자, 요것도 윤공방 화분이고요. 그 다음 26번 크라슐라 엘레강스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잎장이 약간 콩알, 작은 콩알처럼 파달처럼 요렇게 돼 있고요. 색감은 자주빛 많고요. 자, 잎장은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요렇게 쌓아 올라가서 화분 가득 메꿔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27번 브레이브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한 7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잎장마다 오렌지색, 핑크색 다 보이고요. 색감이 참 예쁘네요. 자, 요거는 또 화분 가격 착하다고 너무 착하게 내주셨네요. 28번 콜로라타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얼굴이 조금 큰 편이지요. 자, 뽀얀 분을 다 바르고 있습니다. 손톱 끝에는 핑크빛이 살짝 감돌고요. 자, 요거는 또 화분도 크기가 제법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29번 라탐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크네요. 여기 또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자, 잎장 끝부분에 핏빛으로도 색감이 참 예쁩니다. 자, 화분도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고요.
그 다음 30번 무랑로즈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얼굴이 크게 생겼습니다. 옆에 또 자구도 물어주고요. 잎장이 좀 길쭉하고 손톱은 빨갛게 색감 올렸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31번 수연금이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이쪽은 큰 얼굴을 달고 있고요. 또 이쪽 편으로는 작은 얼굴이 여러 개 있고요. 금기 다 잘 들어가 있고요. 핑크빛이 참 예쁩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32번 멀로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자, 잎장에는 분바르고 전체가 오렌지빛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손톱에 붉은빛이 제법 많이 들어갔네요. 자, 색감 예쁘고요. 요거는 도화분 같은데 이 정도 크기 29,000원이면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33번 라울이고요. 20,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도 색감 보세요. 전체가 노랗게 물이 다 들어있고요. 와, 잎장이 통통하고 또 손톱 끝에는 붉은빛 보여주고 있고요. 자, 화분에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 그 다음 34번 파이어필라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얼굴 크게 보세요. 와, 크지요? 그리고 잎장 끝에 손톱이 새까맣게 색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도 파이어필라고 25,000원 똑같습니다. 이제 화분 색깔만 다르고요. 이제 요거는 예운분인데 화분 크기 한번 보세요. 요거는 화분 가격만 해도 25,000원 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35번 마디바고요. 25,000원입니다. 자, 크기 한번 보세요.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약간 노랗게 이렇게 색감이 다 들어있고요. 안쪽 잎장에는 프리를 이렇게 또 많이 가지고 있고요. 손톱은 붉은색 보여주고 있지요. 자, 화분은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아이고요. 36번 SP고요. 26,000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요것도 얼굴이 많이 큰 편이고요. 자, 잎장은 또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이렇게 많이 쌓아 올라갔습니다. 약간 오목한 수형이 또 참 예쁘네요. 손톱은 붉은빛 가지고 있고요. 다 이렇게 화분을 포함한 금액 이 정도면 아주 착하게 나왔지요. 그 다음 37번 홍영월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다 합식이지요. 자, 전체가 뽀얗게 분을 다 발랐고요. 와, 색감이 예쁩니다. 자, 앞에 이렇게 코사지가 달린 화분입니다. 그 다음 38번 석연하고요. 18,000원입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작은 얼굴들이 있고요. 목대 올라가서 위에 큰 얼굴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또 키가 조금 높은 편이고요. 그 다음 39번 블루드래곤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손톱이 아주 예쁜 아이네요. 새까맣게 색감이 다 올랐습니다. 안쪽은 조금 붉은 빛이 조금 있고요. 자, 요것도 예운분입니다. 화분 가격하고 보시면 요것도 착하네요.
그 다음 40번 원종 몰개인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얼굴이 이 정도로 큽니다. 손톱 끝에는 검붉게 색감 다 들어갔고요. 잎장이 뒷면에 붉은빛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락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1번 모닝듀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4도로 보입니다. 이쪽 큰 얼굴에 앞쪽에 또 3도 자리하고 있고요. 자, 잎장 끝에는 오렌지빛, 붉은색 이렇게 다 들어가 있네요. 자, 요것도 락분에 담아놨습니다. 화분 가격하고 생각하시면 요것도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42번 환엽 멜저 초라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생얼이 있고요. 자, 요건 또 철화가 쭉 연결되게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손톱 보세요. 아주 매력있지요? 빨갛게 색감 다 들어 있습니다. 자, 화분도 크기가 제법 크기가 되고요. 그 다음 43번 파키포리아고요. 23,000원입니다. 자, 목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잘 나와 있고, 자, 잎장에는 녹빛과 끝부분에 붉은색 다 들어있고요. 아, 색감도 예쁘고요. 자, 요거 화분 키가 높은 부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44번 블러차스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목대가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자, 얼굴은 한 6두 될 것 같습니다. 안쪽은 뽀얀 분바르고 바깥쪽은 조금 붉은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 키가 큰 분입니다. 그 다음 45번 벨루스고요. 21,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네 포트를 합식을 했고요. 자, 이제 꽃대 이렇게 다 물고 있지요. 요 아이는 꽃이 피면 빨간 꽃으로 꽃이 아주 예쁜 아이죠. 자, 요거 화분 포함해서 21,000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여기 작은 빨간 포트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오늘 구매하시는 분에 한해서는 하나에 3,000원씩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또 요것만 따로 구매하시면은 3,000원에 못 팔고요. 또 그때는 소매가로 적용을 해야 되고, 안에 구매하시는 분은 다른 거 구매하시면서 요거 곁들여서 하시면 3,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그 다음 46번 아이시그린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얼굴이 있고요. 자, 이쪽으로 2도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노랗게 색감이 들어가는 게 예쁘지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47번 프랭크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잎장에 빨갛게 색감 잘 올랐습니다. 자, 아래쪽부터 조금 청수가 조금 올라갔지요. 자, 이것도 다 화분을 포함한 금액입니다. 그 다음 48번 야생 콜로라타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양쪽으로 2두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기가 비슷하고요. 뽀얀 분에 끝부분에 붉은 빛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9번 슈퍼미니마고요. 18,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자구를 여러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잎장 끝부분에 새까맣게 이렇게 색감을 다 보여주고 있고요. 자, 노란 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0번 실루엣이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보시고요. 자, 잎장 끝에 붉은 빛이 또 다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뽀얀 분도 가지고 있고요. 빨간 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51번 멀로 변이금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이쪽 얼굴이 있고 여기 있습니다. 뽀얀 분 바르고 연한 살구빛 들어가고요. 잎장은 통통합니다. 그 다음 52번 몰게인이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이 너무 예쁘게 다 들어있지요. 손톱은 여기 안쪽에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또 살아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53번 리톱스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얼굴이 좀 큰 편이고요. 자, 위쪽에 모양은 요런 모양을 해주고 또 다 똑같은 얼굴이 모여 있네요. 요거는 한 몸 군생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54번. 자, 이 아이도 리톱스고요. 요거는 25,000원입니다. 요것도 다 같은 아이들이죠. 요것도 한 몸 군생이고요. 자, 위에 보시면 무늬가 요런 무늬입니다. 자, 요거는 또 화분이 같은 모양에 요렇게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55번 블랙스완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아, 잎장 뒤쪽에 붉은 빛이 많이 들어갔죠. 손톱은 검붉게 색감 보이고요. 뽀얀 분 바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 56번 기천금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4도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부터 차곡차곡 이렇게 많이 잎장 사 올라갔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57번 코넬리우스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조금 작은 얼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잎장 끝에는 핑크빛 살짝 보입니다. 자, 화분은 키가 좀 큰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58번 원종 청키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두수가 엄청 많네요. 목대가 이렇게 잘 드러나고요. 얼굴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색감 진하게 다 올렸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59번 일본 라탐이고요. 21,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끝부분에 핏빛으로 물든 모습이 이렇게 예쁩니다. 분바르고요. 아래쪽 잎장은 약간 좀 더 맑은 느낌, 오렌지 색깔도 보이고요. 자, 요거는 화분에 보시면 여기 화분발에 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화분값은 치지 않았고요. 이렇게 착하게 드립니다. 그 다음 60번 펜지 철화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여기 생얼이 보이고요. 또 주변에 철화가 쫌쫌이 엮여 있지요. 아직 물은 조금 약한데 물들면 오렌지색도 보여주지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1번 퍼플스톤이고요. 31,000원입니다. 잎장 전체가 아주 새까맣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화분이 또 참 예쁘지요. 토우 인형이 화분을 딱 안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 62번 홍등이고요. 31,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잎장이 오목하게 스푼처럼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죠. 자, 요것도 토인형, 요거는 여자아이고요. 요거는 화분 가격만 해서 31,000원입니다. 식물값은 그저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63번 홍시고요. 20,000원입니다. 와, 색감 너무 예쁩니다. 전체가 아주 새빨갛게 물 다 들었죠. 자, 아래쪽부터 차곡차곡 높이 좀 올라갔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4번 춘맹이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아래쪽에 이렇게 두수가 여러 개 있고요. 한 4두 또 키 큰 애 쭉 올라가서 하나 있고요. 전체가 5두로 보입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5번 환엽 사과꽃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잎장에 한번 보세요. 윤기가 반짝반짝하지요. 아, 색감 예쁩니다. 끝부분에 살짝 물 들어가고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66번 아메스트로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빨갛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 잎장마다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손톱 진하게 색감 다 들어갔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7번 러블리로즈고요. 18,000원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다 합식입니다. 전체가 8두로 되어 있고요. 얼굴이 다 크게 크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화분하고 생각하시면 요것도 착하죠. 그 다음 68번 요것도 러블리로즈고요. 요거는 13,000원입니다. 자, 여기 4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얼굴이 다 큰 아이들이고요. 요거는 노란 주전자 모양에다가 이렇게 담아놨네요. 그 다음 69번 금왕성이고요. 21,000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와, 잎장 끝에는 오렌지색, 붉은색 다 가지고 있고요. 보송보송 솜털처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화분도 이거 크기가 제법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70번 원종 호피복랑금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두 개 준비해 놨고요. 자, 화분은 둘 다 예운분 같네요. 자, 잎장 끝에 한번 보세요. 길쭉길쭉한 잎장에 녹과금 섞여 있고 끝부분에는 약간 검붉게 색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두 개 이렇게 크기 비교하시고요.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